그러니까 이제 어지럼증에서 제일 문제가 되는 거는 일단 이제 항상 중풍, 급성 중풍과 감별을 해야죠. 그래서 만약에 이제 갑작스럽게 어지럼증이 왔는데 뭐 말이 어둔해지고 한쪽 팔다리에 힘이 빠지고 이런 증상이 같이 동반이 된다 그러면 이제 그때는 급하게 응급실로 이제 가셔야 됩니다. 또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청신경 종양 같은 거 있죠. 이렇게 어지럼증과 관련된 그 전정신경이 지나가는 경로상에 이제 막 종양이 생겨가지고 어지럼증을 발생하게 되면 그때는 심한 어지럼증은 아닌데 그 미미한 어지럼증이 아주 오랫동안 지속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청력의 이상이 같이 또 동반이 되게 되죠. 그래서 그런 경우도 감별을 해서 이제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. 뭐 일반적인 어지럼증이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뇌에 또 퇴행성 변화인 경우가 또 있을 수 있거든요. 뭐 손에 퇴행성 변화가 진행되고 있는 거를 그냥 일반적인 어지럼증으로 생각하고 이제 방치했다가 뒤늦게 진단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.